오호, 여기구나. 음, 이 상태로는 답이 없는데 잠깐만요. 뭐가 이렇게 무거운지 좀 보죠. 그렇게 많이 들지도 않은 것 같은데. 십삼, 십일. 아, 이거 팔아버리고 싶은데. 임페리얼 검. 아, 잠깐만. 어... 좀 많나요? 이 무거워서 이러고 있는 거야, 나 지금? 음, 잠깐만요. 분명히 먹을 가치가 <clears throat> 있는 게 있을 거야. 제발. 닭가슴살. 이런 거 말고. 이런 거 말고. 진짜 쓰잘데기 없다. 살찌는 소리라고 하니까 배고픈 소리가 들린다. 꼬꼬, 꼬룩꼬룩거리지 않나, 않게 빌어요. 여기 아까 왔던 데죠? 응, 산에, 사원이고. 아, 으, 제발 달리게 해주세요. 나 여기 있다는 거 처음 알았어, 오늘. 하지만 먹, 먹을 건 먹어야죠. 제발. 어디 연금술이라도 할 수 있게 해줘, 제발. 레알, 너무하는 거 아니야? 전 살, 살 빠지는 소리가 제발 들렸으면 좋겠어요, 레알. 저기 들어가면은 방금 전에 뭐시기야, 방금 전에 돈 뺏겼는데 또
Brigands I can handle, but this talk of dragons? World's gone mad, I say.
제발 이상한 소리 하지 마라. 나 지금 무거워서 못 움직이는 거 안 보여?
You should talk to the Jarl in Dragon's Reach.
아, 그만 얘기하라고. <laughs> 시끄러워 얘야.
Lend any aid you can.
Do you get to the Cloud District very often?
아, 진짜 말 많네 얘들.
No, what am I saying? Of course you don't.
왜 다 이런 데밖에 없지? 저런 데가 있다는 거 지금 처음 알았어요. 이 게임을 참 오랫동안 했던 것 같은데
You look tired, friend. Battered Mare has beds for rent.
여기 이 마을만 정말 많이 왔었거든요.
I work with my mother, sell fruits and vegetables.
딴 데는 안 가봤어도.
It's fun most days, but hard work.
그만 좀 얘기해 제발. 시끄러워 너네들. 아, 저기 있다. 무기 좀 팔죠. 제발 무기 좀. 아니,
We'll pay whatever it takes, but we must have more swords for the Imperial soldiers.
그 내가 구하면 안 되니?
I just can't fill an order that size on my own. Why don't you swallow that stuff in your pride of yours and ask Eorlund Greymane for help?
그니까요. 살쪄도 될 것 같아. 애초에 살 너무 많이.
Huh. I'd sooner bend my knee to Ulfric's Stormcloak.
안녕하세요. 프린스 토크로.
Besides, Greymane would never make steel.
얘가 배트보이네?
Greymane or Battleborn. Got stones in your ears?
뭐라 했어?
I asked what size.
뭔 말인지 모르겠어.
New in town, huh? Whiterun's got two clans, both old and both respected.
전투 중견 두 개 가문이지. 아, 여기에 말한 게 그 두 개구나.
Different Is, the Greymanes turned their backs on the Empire, and we Battleborns.
찌질하게 생겼다. 제가 봐, 제가 봐도 그러네요.
So I'll ask again, Greymane.
음흠.
Sooner or later, we all have to choose a side.
어, 나는 당신이 그레이메인에게 일어나는 일이 뭔지 알고 있다고 보오. 자, 한번 하기 전에 저장! 저장!
Long live
잠깐, 제국이라고 했어요, 쟤? 변절자다.
the Empire.
잠깐만, 그 전에 아주, 아주머니!
Got some good pe- Take a look.
저 좀, 저 좀 사주시면 안 되나요? 제발 불필요한 거 팔게요. 장검은 놔두고 벌목용 도끼는 이것도 무기, 무게, 무기구나. 어, 이거 팔, 팔아버리자. 판매, 판매. 철퇴 하나 있으니까 팔아버리고, 철제 십육. 어디니? 십육. 고대가 더 안 좋네. 보통 이런 미친 게임에서는 노드, 노드? 고대가 더 좋은데 여기는 안 그러네요. 임페리얼이 더 좋고, 금장식 팔아버리고, 모피 부츠 필요 없어. 임페리얼, 경갑, 임페리얼. 오케이. 이제 뛸 수 있어.
Don't forget to check inside the shop if you need anything.
어딨어? 아, 저기 있다. 아저씨, 나, 나랑 얘기 좀 해요.
Damn those great... He fought on the wrong side, and he paid for it. That's all I have to say. He fought on the wrong side, and he paid for it. That's all I have to say.
설득이 안 돼?
Avulstein Greymane and I were best friends as children. If I... S He fought on the wrong side, and he paid. Haven't you heard? He made the mistake of supporting the Stormcloaks, and it cost him.
음흠. 이거 가지고는 뭐, 뭐 안 나오는데요?
Bitter news for his family, but a fate they should have expected.
자, 하여튼 됐고요. 아, 드디어 가벼워졌다.
You tried mercenary work? It might suit you.
자, 이걸 하고 싶었어.
Oh, it took years, but I earned my way to the top.
약간 변태 같지만 계속 먹어주자.
I reached the
못하면 연금술 하면 되겠지 뭐. 연금술이나 뭐 물병 같은 거 만들 때 다 쓰이거든요, 이거? 일반 상품. 에헤. 자, 이거 이렇게 해도 아무도 뭐라 하지 않는 거 봐봐. 아, 이게 정상이지. 아, 닭 하나 죽였다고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 여기까지 끌려온 이유가 지금 닭, 닭 한 마리 지난번에 잡아가지고 여기까지 끌려온 거거든요. 이게 말이 돼? 얼마나 저처럼 착하고 순진해서 닭 한 마리 잡았다고 끌려오는, 여기까지 도망쳐 나온 거 봐봐. 여긴 아닌 것 같고요. 설득력이 없어 보이지만 사실입니다. 이 도시에 전쟁 처녀? 이런 것도 있네. 이 도시에 있는 모든 꽃을 다, 따, 다 따고 말 것이야 나는. 그런 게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지만요. 술고래 사냥꾼. 저런 데 말고 있는데? 연금술 할 수 있는 데가 분명히 있었는데. 경비병 막사.
아, 저기 있네요. 맞다, 맞다. 아, 그냥 다시 들어갈걸. 어딨냐면요. 어흠, 어흠. 이씨. 저 위에 있어요. 저 성에 있습니다. 분명히 있을 거야. 파시스트 아니고 아저씨 아니고 또 안 들린다고 해보세요. 제발 제 이름 좀 말, 그만 써, 그만 좀. 아, 오디오가 빈다. 안돼, 안돼, 안돼. 빨리빨리 먹여줘요. 여기 있는 모든 것을 다 먹고 말 것이야, 내가 진짜. 오늘은 안, 안 가시네요, 저기. 저기 모 방송, 달모 방송. 맨날 거기 가잖아요. 네? 맨날. 어? 배틀본 주택? 저희 가면은 뭔가 증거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요? 지금 저희 들어가서 뭔가 증거를 찾아야 된다는데 어디서 찾아야 되는지 모르겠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잠깐, 사회주의랑 그거랑 완전 다르잖아. <laughs> 갑자기 왜 공산당으로? 아까 파시스트라더니 갑자기 웬 공산당으로? 뜬금없다. 일단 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여기 있습니다. 우리의, 제가 원하는, 우-, 여러분이 원하는, 아, 그건 관심 없고요. 레알 관심 하나도 없고요. 저기요, 저희 원래는 앞에 가서 여기서 얘기해야 되는데 난 그런 거 관심 없고. 왜 싸우니?
My lord, this is no time for rash.
음, 난 이걸 원했어요. 이거. 이거 연금술. 두 가지 이상의 재료를 혼합, 혼합해 묘약과 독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른 재료를 실험해보면 그 각각의 효율을. 저도 몰라요. 관심도 없-, 아, 아니요. 관심 있어요. 하여튼 적당히 모아보죠.
Who's this?
무약 제작 실패. 제발. 드래곤이요? 오호. 환상마법 강화 이런 것도 있네. 발광버섯. 뭔지 모르겠는데 별의별 게 다 있네요. 하나, 둘, 셋. 독? 이렇게 하다 보면은 저 여러가지 이펙트들이 있어요. 실패할 수도 있지만 이제 당연히. 지구력 피해. 응? 거의 독만 만드는데? 그러고 보니까 요즘에도 군인이면은 막, 오, 좋다. 응? 잠깐만, 독이라고? 이십이 초 동안 대상의 매지카 재생이 백 퍼센트 감소합니다. 뭐야 이거? 매지카 회복력 피해? 전부 다 독인데요 이거? 매지카 강화. 오케이. 이것도 아마 인터넷 도, 돌아다니다 보면은 뭔가 이것저것 있, 있을 텐데요. 조합법이. 난 그런 거, 그런 나약한 거 예, 기대지 않습니다. 내가, 내가 개척한다. 너무 개척, 너무 많이 개척해서 실패했다고 한다. 왜 다 생명, 생명력 피해밖에 없어? 나는 강화를 하고 싶은데 생명력. 어, 언노운. 독저항. 그래, 독저항이라도 차라리 낫다. 이런,
Come to Dragon's Reach to discuss the ongoing hostilities, like the rest of the great
이런 언노운 이펙트. 생명력 강화. 그치, 이거죠. 이거, 이거. 연금술이 늘었습니다. 정말 쓰잘데기 없는 거. 아, 좋은 거 늘었다. 자, 제일 모르는 거를 이런 거. 모르는 거끼리 모으다 보면은 서리정 이런 것도 있네. 제발 파시즘 어쩌고 제 이름 말하지 말고 아저씨 아니라고요. 말도가 루즈하죠. 옛날 게임이니까 당연히 루즈하지. 봐봐요. 나 이런 거 원하지 않았다고. <laughs> 저는 절대로 말하고 싶지 않은데 저분이 계속 말해, 말하셔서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제 본명 아는, 아시는 분이 되게 많아졌어요. 하... 어? 떡가루. 언노운. 아, 실패. 초반에 이렇게 실패 많이 해도 돼요. 음, 실패해도 돼. 음, 실패하는 게 차라리 나아요. 제발. 그래도 그렇지 이렇게 많이 실패하면 좀 그렇지 않니 얘들아? 아, 뭔가 있을 텐데. 지속. 왜 다 동매, 독약, 독약밖에 없는 거지? 독 저항, 매지카 강화. 다 피해요. 아, 이거 있구나. 하나, 둘. 난 평범한 포션을 먹고 싶, 만들고 싶은데 만들 수가 없어. 뭐야 이게. 서리 저항 이런 거 말고. 아니에요. 저는 오히려 네로님처럼, 네로님 오래되셨어요. 보신지. 그, 그, 연수, 연수? 일수로만 따지면은 되게 오래, 오래되셨어요. 실제로 보신 시간은 얼마 안 되지만 안타깝게도 보실 수 없는 상황이 아니었다고 해야 될까요? 생명력이, 생명력이 십팔 점 증가합니다. 저거 하나 남았다. 제발 모르는 실패. 아, 이런! 아, 이제 없나? 더 이상? 당연히 발, 방송해야... 저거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해서 연금술 적당히 종료됐고요.
What's the meaning of this interruption? Jarl Balgruuf is not receiving visitors.
뭐, 뭐야 이거.
소식을 가지고 왔어. 드래곤의 공격.
Well, that explains why the guards let you in. Come on then. The Jarl will want to speak to you.
무슨요? 어제만 정기 휴방 말고는 요즘 다 하고 있어요. 요즘 마법 부여할 수도 있어요. 참. 이게 이 게임의 좋은 점이지. 마, 마법 부여할 수, 어, 못했다고 합니다. 뭐 그건 그거고. 온 김에 퀘스트나 해보자. 사실은 이, 이것 때문에 온 게 아니었는데 무게 많이 줄어든 거 봐. 싸.
So, you were at Helgen.
하여간
You saw this dragon with your own eyes?
당연히 봤죠.
By Ysmir, Irileth was right.
이릴레스는 또 누구죠?
What do you say now, Proventus? Shall we continue to trust in the strength of our walls?
선배님을 믿어야 하나. 드래곤과 대적하는데?
Against the dragon?
저기요?
My lord, we should send troops to Riverwood at once.
저기요?
It's in the most immediate danger. If the dragons lurk in the mountains.
최대한 평일에 일, 일찍 자, 일찍 자고 평일에 늦게 일어나, 늦게 자는 게 제 꿈입니다. 늦게 일어나는 게.
Enough! I'll not stand idly by while a dragon burns my hold and slaughters my people.
오, 제대로 된 족장이다. 왕 같은데.
Irileth, send a detachment to Riverwood at once.
순서가 완전 반대인데?
Yes, my Jarl.
If you'll excuse me, I'll return to my duties.
종족도 불, 구분 없이 고용하고.
That would be best. Well done. You sought me out on your own initiative. You've done Whiterun a service.
근데 등가교환이라뇨? 그건 아닌 것 같은데.
I won't forget it. Here, take this as a small token of my esteem.
오호, 폭풍전야. 감사 표시를 받아주게. 감사합니다.
There is another thing you could do for me.
파르가네? 파, 파렌가르?
Suitable for someone of your particular talents.
그 정도면 적절하죠. 왜 그러세요?
Come, let's go find Farengar, my court wizard.
내 공장의 wizard? 야,
He's been looking into a matter related to these dragons and rumors of dragons.
소문이요? 오, 이 아저씨 일어설 수도 있구나. 근데 되게 말랐다. 지금 보니까. 어깨 뽕도 별로 없고 엄청 말랐는데? 일단 가라는데 가보죠. 그분 하세요? 뭐 직접 모드를 만들고 있다고요? 대박인데? 엄청난 능력자들이구나. 오면, 보면 볼수록 매력적이신 분들이네요.
Farengar,
노드들. 스카이림의 노드들. 적당히 보세요. 그렇게 아, 안 기네?
I think I found someone who can help you with your dragon project.
음흠. 아, 얘가 말해주는구나.
Go ahead and fill him in with all the details.
So the Jarl thinks you can be of use to me.
은인만 추가 중이요?
Oh yes, he must be referring to my research into the dragons.
진짜 wizard인가?
Yes, I could use someone to fetch something for me.
뭘 찾아, 씨.
Well, when I say fetch, I really mean delve into a dangerous ruin in search of an ancient stone tablet that may or may not actually be there.
음. 고대 석판? 야, 그냥 셔틀인데요, 이거? 어디로 가야 돼?
Straight to the point, eh? No need for tedious hows and whys. I like that. Leave those details to your better. I, uh, learned of a certain stone tablet said to be housed at Bleak Falls Barrow.
그래서 어디로 가? 황량한 폭포 고분에 어떤 석판 하나가 있다는 걸 들었어.
Dragonstone, said to contain a map of dragon burial sites.
드래곤 석판이라는 건데 드래곤들이 묻힌 장소가 적혀 있더군.
Go to Bleak Falls Barrow, find this tablet, no doubt interred in the chamber, and bring it to me.
음흠. 간단하네요.
Simplicity itself.
아, 그 내가 갔던 데 이거구나. 음. 아, 그러고 보니 그렇네요. 저분은 원래 모드만 보면은 나는 순정만 한다고 막 하시던 분인데 웬일이지?
Ah, the Dragon Stone of Bleak Falls Barrow.
이거구나. 아, 이게 이거구나.
You already found it.
아, 왔다 갔다 할 뻔했네요.
You are cut from a different cloth than the usual brutes the Jarl foists on me.
음흠. 짐승이요? 이게 다음 뭐야?
That is where your job ends and mine begins.
뭐라고?
The work of the mind, sadly undervalued in Skyrim.
잠깐, 정신노동이 제일 값어치 있는 건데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있어 얘는.
Come to Dragon's Reach to discuss the ongoing hostilities, like the rest of the great warriors. Remember, your mind is the best weapon you have.
Farengar!
마인드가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Farengar, you need to come at once.
어? 벌써 드래곤이 목격됐대요?
The dragon's been sighted nearby.
저기요?
You should come too.
Dragon, how exciting.
알았어, 알았어.
Where was it seen?
이런 식으로 스토리가 진행되죠.
What was it doing?
잠깐만, 너네들 뭐하니?
I'd take this a bit more seriously if I were you. If a dragon decides to attack Whiterun, no one can stop it.
잠깐 side quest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main quest로 바로 가야 될 것 같네요.
Let's go.
이게 가는 거야? 이쪽이야? 어이? 여기 아저씨 언제 왔대요?
So, Irileth tells me you came from the Western Watchtower?
서부 감시, 감시탑?
Yes, my lord.
얘는 또 뭐야?
Tell him what you told me about the dragon.
Oh, that's right.
음흠.
We saw it coming from the south. It was fast. Faster than anything I've ever seen.
이미 다 있는 거 아니에요?
What did it do?
그거, 그거 혹시?
Is it attacking the Watchtower?
No, my lord.
No my lord.
It was just circling overhead when I left.
머리 위를 돌고 있었습니다.
I never ran so fast in my life. I thought it would have come after me for sure.
뒤를 쫓아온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Good work, son.
Good work, son.
We'll take it from here.
Son?
Head down to the barracks for some food and rest. You've earned it.
카트.
Irileth, you'd better gather some guardsmen and get down there.
I've already ordered my men to muster near the main gate.
현지 집칭? 현지 징집이라.
Good. Don't fail me.
Don't fail me.
There's no time to stand on ceremony, my friend.
알았어, 알았어. 갈 테니까 빨리 나 보내줘.
I need your help again. I want you to go with Irileth and help her fight this dragon.
알았으니까 빨리 보내달라고.
You survived Helgen, so you have more experience with dragons than anyone else here.
거기서 왜 죽을 뻔했는지는 말하지 말죠.
But I haven't forgotten the service you did for me in retrieving the Dragonstone for Farengar.
아, 무슨 일이 있었는지.
As a token of my esteem, I have instructed Avenicci that you are now permitted to purchase property in the city.
음흠. 어? 주거지 구입을, 아, 이래서 허용되는구나. 어, 에, 어, 돌아다니던 거지 꼬맹이를 입양할 수 있겠다.
And please, accept this gift from my personal army.
I should come along. I would very much like to see this dragon.
얘 따라가야 돼요?
No, I can't afford to risk both of you. I need you here working on ways to defend the city against these dragons.
음흠. 저분들 참.
I'll see you at the watchtower as soon as the rest of the
As you command.
One last thing, Irileth.
men have gathered.
This isn't a death or glory mission.
하여튼 그러면 서부 탑으로 가도록 하죠.
I need to know what we're dealing with.
고, 귀찮지만 고. 고!